할렐루야. 오늘은 주의 날이니 주님께서 주신 귀한 날이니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승리와 확신으로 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오늘 삶이 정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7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제목은 속량과 제거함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속량과 제거함. 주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제거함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속량 곧 죄사함, 예, 같은 말인 거죠. 예, 속량을 받았다는 것은 죄를 제거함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한국 성경에는 죄사함이라고 해서 마치 죄를 용서받는 것 같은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가 죄를 제거합니다라고 표현하면 더 정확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 등장한 속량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아폴로트로시스인데 그 의미는 제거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제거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당신에게서 어려움, 곧 잘못된 것은 무엇이나 당신의 삶에서 제거하십니다. 따라서 당신은 잘못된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서 제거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량입니다. 당신이 엄청난 곤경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든 상관없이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벗어나게 하신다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죄 또한 제거됩니다. 킹제임스 성경에서 죄의 용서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아페시스인데 그 의미는 죄를 제거함, 죄의 전적인 제거 또는 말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 것 훨씬 이상을 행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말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죄에 대한 흔적이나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이는 당신이 죄를 지은 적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예, 그래서 죄를 용서하신 것과 죄를 말소한 것과는 차이가 있죠. 그래서 지금 그 차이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값을 치르지 않도록 용서한 것 이상으로 바로 우리가 속량받았다는 것은 죄에 대한 흔적이나 기록이 전혀 없고 죄의 본성조차 없어지고 완벽하게 죄의 문제가 해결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계속 죄의식을 갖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어떤 이들은 항상 죄의식의 짐에 짓눌려서 영원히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며 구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성경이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주길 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용서하는 것을 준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어떤 이들이 신학을 뒤엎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현재 시제의 진리입니다. 용서한다는 말은 사면한다는 뜻으로 그 경우에 당신이 비록 처벌을 받지 않더라도 잘못에 대한 기록은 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헬라어의 실제적인 의미는 완전히 제거하다, 치우다, 말소하다, 분리하다입니다. 그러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은 어떻게 된 노릇입니까? 라고 묻겠지요. 그 구절의 의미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면, 고백하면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 죄를 제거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는 단순한 뜻입니다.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정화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일서 1장 7절이 말하는 의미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은 이미 우리가 거듭나고 죄를 제거함을 받은 사람들의 위치는 바로 우리가 어떤 또 중간에 잘못을 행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잘못된 것을 시인하고 안다면은 바로 깨끗하게 해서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그런 상태로 자정작용 같은 그런 역할로 자동적으로 이루어 놓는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권세 또 혜택, 유업이라는 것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 가운데 주님과 함께 행하고 사귐이 있다면은 그 예수님의 피가 우리가 그 매일매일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런 죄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를 지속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위치에 우리가 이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이 죄책감이나 정죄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걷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죄책감이나 죄의식에 매몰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제거함과 의와 의롭게 됨과 거룩함과 거룩하게 됨의 빛 가운데 걷기를 원하십니다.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접근을 잘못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하죠. 그러면 율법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경계선을 자꾸 질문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경계선에서 놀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경계선에서 노는 사람은 벗어나고 싶지만 경계를 넘어서서 그 위험한 그 잘못된 곳으로 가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경계를 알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경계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우리가 더 안쪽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풍성한 삶으로 와버리면 그 경계는 경계가 어느 그 선을 말하고 있는지 굳이 우리가 알 이유가 사실 없는데 사람들이 자꾸 경계에 대해서 묻는 것은 이미 그들이 경계를 벗어나지 않기 위한 그 부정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그 죄책감 어디까지 어떻게 죄가 용서받는지를 우리가 말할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제거함과 죄를 제거함과 의를 인식하고 의롭게 되는 의식을 가지고 거룩함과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 주신 혜택 가운데 빛 가운데 걷게 된다면은 죄 문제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정죄감에 시달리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입니다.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23절 24절 읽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예, 이것은 바로 아담이 잃어버린 그런 그 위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여 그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어 우리가 영광을 회복된 자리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 로마서 6장으로 가겠습니다. 로마서 6장 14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라. 예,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고 은혜 아래 있게 되었고, 그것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의의 본성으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났기 때문에 이제 죄가 우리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예, 누가복음 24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24장 46절 47절 보겠습니다. 46절 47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는 것과 죽은 자들로부터 셋째 날에 살아난다고 기록되었으며 또 그렇게 되어야 마땅하니라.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민족 가운데 그의 이름으로 회개와 죄사함이 선포되어야 하리라. 예, 그들이 지각을 열어서 그들이 성경이 깨닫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는 것과 죽은 자들로부터 셋째 날에 살아난다고 기록되었던 것을 그때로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그리고 이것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민족 가운데 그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회개와 죄사함이 선포되어야 하고 너희가 바로 이것에 대한 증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에 있는 이 영광스러운 진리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는 저의 어려움은 물론이고 복음이 예비한 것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을 저희에게서 제거하십니다. 저는 아버지 앞에 바로 서 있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의 삶을 의식하며 승리자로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죄에 대해서 정죄감이나 죄책감이나 어떤 때 죄를 용서해 주는지 여기다가 초점을 우리가 돋보기를 갖다 댈 필요가 없고, 우리가 확대경을 어디다 대야 되냐면 우리가 받은 의와 우리의 승리하는 삶과 거룩함과 주님이 주신 그 빛 가운데 거하는 아름다운 삶에다 우리가 확대경을 갖다 대고 그곳에 집중하고 그곳에 전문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미 죄 문제로부터 완전히 속량받았고 그리고 그 죄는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의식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주목하는 것은 그런 어두움의 세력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받은 의며 우리가 받은 영생이며 우리가 받은 풍요한 삶이며 우리가 받은 거룩함이며 우리가 받은 지혜와 우리가 받은 치유와 우리가 받은 풍요함에 우리가 전문가가 되어서 그것에 초점을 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이 땅을 다스려갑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담대하게 승리하시고 또 만나는 자들에게 이 아름다운 속량과 죄를 제거함을 예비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시는 귀한 기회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